자, 우리 유엑스링크 홀더분들, 제가 그동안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유엑스링크는 상장 폐지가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이, 당장의 현금이 급하면 이거 상폐빔 안 나오니까 상폐빔 기다리지 말고 매도해서 출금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이 윗구간에 물려가지고 뭐 손실폭이 너무나도 커서 아직도 매도를 못했다. 자, 그러면 이제 토큰 swap 방법 딱 한 가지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게 마지막 방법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제발 좀 집중해서 봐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찾으면 방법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오늘 공시를 보시게 되면은요, 지금 유엑스링크가 아비트럼에서 이더리움 네트워크로 토큰 migration 및 swap 지원을 위해서 유엑스링크의 출금 서비스를 일시 중단한다라고 나와 있죠. 여러분들 업비트가요, 지금 공식적으로 swap을 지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업비트에서 만약에 유엑스링크를 보유 중이시라면 자동으로 새 토큰으로 교체가 될 예정입니다. 단 이 기간 동안은 출금이 막혀 있고 swap이 완료된 이후에 다시 입출금이 재개되는데, 이미 오늘 세 시 이후부터 출금이 중단이 됐죠. 자, 입금은 이미 중단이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 뭐 외부에서 업비트로 유엑스링크를 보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언제 swap이 되셔 다시 재출금을 할 수 있냐? swap 완료 시점은 별도 공지 예정이라고만 나와 있고 명확히 안 나왔어요. 그래서 향후 일정을 예상해 보자면 migration이 일단 완료가 되면은 며칠 내에 아마 재개 공지가 나올 겁니다. 이 재개 공지 시점에 새 유엑스링크 토큰 입출금이 가능할 텐데요. 여러분들 아마 지금 유엑스링크 가지고 계신 분들 상당히 마음적으로 또 심적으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우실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마지막 한 가지 방법 포기하지 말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자, 그래서 지금 이 토큰 migration 일정과 또 swap하는 방법, 향후 대응 및 가격 전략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좀 말씀드리기 힘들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개별적으로 유엑스링크 상장 폐지 이후에 일정 관련해서 대응 관련해서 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자료집 다 만들어 놓은 거 있고요. 여러분들 요거 보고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육칠 일오사삼 번으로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유엑스링크 대응 전략을 빠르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돈 드는 거 아니고요. 받아보셔서 아직 유엑스링크 대응 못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토큰 swap 되고 나서 그 가장 첫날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거에 대한 방법들까지 제가 다 적어놨으니까 자료집 받아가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꼭 대응에 성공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그동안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저희 채널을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 보답 드리는 의미로 수익 맛보기 이벤트를 지금 현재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맨날 코인 투자로 손실만 보신 분들은 속는 셈치고 딱 한 번만 경험해 보세요. 어차피 무료니까 손해보는 건 없을 겁니다. 이미 수백 명이 넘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같이 참여해서 수익을 내고 있고, 이제 연말 대불장이 오기 전에 여러분들 마지막 기회입니다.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 더 비싸게 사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우리 구월 달에도 멘틀코인으로 거의 한 달 걸려서 백오십 퍼센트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수익을 챙겼고요. 그 다음에 또 최근에도 우리 바운스 토큰 제가 정확히 저점을 잡아드려서 단기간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겼고, 그 다음에 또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이 팔콘 파이낸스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추천드려가지고 지금도 현재 수익 중이지만 목표가까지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 같이 한번 한 종목씩 제가 그동안 수익 드린 종목이 너무나도 많지만 요것만 좀 먼저 보여드리자면요. 자, 우리 구월 육일 토요일날 저한테 급등코인 부탁드려요 라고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바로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멘틀코인을 천육백 원에 추천드려가지고 사천 원 목표 가격 걸어만 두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정확하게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제가 천육백 원 부근에서 추천드려서 우리 한 달 정도 걸려서 사천 원까지 단기간에 백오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바운스 토큰도 제가 시월 십칠일 금요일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다음날 오전 아홉 시, 시월 십팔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경에 바운스 토큰 구천백 원에서 매수해서 만 사천팔백 원에 매도 걸어두시라. 그리고 제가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전부 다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월 십팔일이면 급등하기 바로 하루 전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해서 물론 우리가 최고점에서 팔지 못했지만 그래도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라는 큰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시장이 좀 좋으면 길게 끌고 가는 전략도 취하지만 지금처럼 시장이 안 좋은 경우는 짧게 짧게 가져가는데, 자, 지금 이 팔콘 파이낸스도 시월 이십일 월요일날 여러분들 이렇게 오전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당일 오전에 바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어요. 팔콘 파이낸스 제가 백팔십칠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려서 현재도 거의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지만 제가 목표가 더 높게 드렸죠. 여러분들 그때까지 홀딩하시면서 이 코인도 수익을 내시면 되고, 자, 이거 여러분들이 전부 다 놓쳤다 하더라도요 절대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코인 대불장이 오기 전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들 앞으로 기회는 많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매일 오전 아홉 시에 급등 코인을 무료로 추천을 드릴 건데 코인명이랑 매수가, 목표가, 손절 가격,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적어서 대량 문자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급등 문자 받으면 하루에 딱 오 분만 투자해서 걸어두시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나는 전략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신청하는 방법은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이육칠 일오사삼 번으로 숫자 칠만 딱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뭐 금전적인 요구 없고요, 가입 요구 없습니다. 문자 답장으로만 여러분들께 코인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나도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이육칠 일오사삼 번으로 숫자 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이 대량 문자 단체 시스템에 여러분들 번호를 등록해 놓으면 제가 매일매일 이 타점이 나올 때마다 장문 즉시 전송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서 한번 수익맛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 돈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무료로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